안녕하세요. 저는 꾸뽕티비의 뽕꾸입니다. 제가 오늘 왜 이렇게 구도를 다르게 했냐면 오늘은 총을 좀 보여드리고 제가 설명드린 파츠들도 다 한번 끼워보는 시간이라서 그럽니다. 네, 오늘 나올 총은 이 엠 사일육 총이고요. 이게 파츠들 다 달아보겠습니다. 네, 다 만들기 영상을 올렸고요. 지금 나오는 파츠들은 모두 만들기 영상 올린 파츠들입니다. 먼저 이 소음기입니다. 소음기는 소음기 제작 영상이라는 제목이고요. 이건 요 앞에, 앞에다가 소음기를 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그리고 저격총에도 소음기 낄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여기 있는 수직 손잡이. 이 수직 손잡이를 달아볼게요. 달면 이런 모양. 이렇게 자꾸 쏘는 거죠. 네, 일단 앵글 소개할까 수직은 좀 빼놓고요. 이 앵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앵글 손잡이 달아볼게요. 아, 수직 손잡이는 수직 손잡이 제작 영상이고요. 여기 앵글 손잡이, 앵글 손잡이 저, 제작 영상입니다. 앵글 손잡이. 그 다음에 이거 홀로그램. 홀로그램은 홀로그램 어, 제작 영상 치면 되고요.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팔 배율. 팔 배율. 에이알에는 원래 팔 배율 안 껴지지만 저는 일단 좀 껴보겠습니다. 한 얘한테 레일이 없어서 안 껴지니 이거를 좀만 변경할게요. 안쪽으로. 이렇게 됐습니다. 이걸 여기다 끼워주면 이런 식으로 팔 배율 달리는데 참 이상하죠? 네, 그러면 제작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제가 오늘 파츠를 이렇게 끼워본 이유는 얼마나 이게 반응이 좋은가를 테스트하기 위해 했는데요. 소음기, 팔 배, 홀로, 앵글, 수직 이거 다 나와 있으니 보고 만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두 재료가 많이 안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따라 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레고 많이 없는 분들도 잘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그럼 안녕!